안녕하세요. 동화책 읽어주는 콩이 할머니랍니다. 오늘은 돌고 도는 쓰레기 프로베르사에서 나왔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민호 엄마는 빈 우유팩을 물에 깨끗이 헹궜어요. 그리고는 햇빛이 잘 드는 베란다 한쪽 구석에 놓아 물기를 말렸지요. 우유팩이 다 말라갈 때쯤 민호는 우유팩을 집어 쓰레기통 안으로 툭 던졌어요. 찰싹! 아야, 누가 나를 친 거야? 쓰레기들은 위를 올려다 보았어요. 어? 누구지? 난 팩지야. 우유팩이 수줍은 듯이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안녕, 난 깡구야. 이곳에 오기 전에는 옥수수 알갱이들을 담고 있었지. 깡통이 말하자 유리병도 말했어요. 반갑다. 난 병구. 민호가 간식을 먹을 때 널 본 적 있어. 난 맛난 딸기잼을 담고 있었단다. 딸그락 딸그락 부스럭 부스럭 다른 쓰레기들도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안녕, 난 포클이야. 민호가 가장 아끼는 장난감이었는데 이제는 싫증이 났는지 날 버렸어. 안녕, 난 페트돌이야. 민호가 좋아하는 음료수를 담고 있었단다. 안녕, 난 신문둥이야. 오래되어서 버려졌지. 우유팩은 포클레인, 페트병, 신문지와 반갑게 인사를 나누었어요. 그때 우당탕탕 소리가 나더니 쓰레기통이 바닥에 엎질러졌어요. 민호와 성우가 장난을 치다가 쓰레기통을 엎은 거예요. 쓰레기통에서 쓰레기들이 대굴대굴대굴 굴러나왔어요. 아, 포클레인이다. 멋지다.
민호야, 이걸 버릴 거면 내 구급차랑 바꾸자. 성우가 포클레인을 집어들며 말했어요. 구급차? 내 포클레인보다 훨씬 낡았잖아. 민호가 구급차를 살펴보며 말했어요. 그래도 삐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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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잘 나. 바퀴도 잘 굴러가고. 포클레인은 네가 버렸던 거잖아. 성우의 말을 듣고 민호는 다시 한번 구급차를 내려다 보았어요. 그건 그래. 그럼 너 구급차랑 바꾸자. 성우는 포클레인을 들고 무척 좋아했어요. 예, 민호야, 베란다에 있던 우유팩 못 보았니? 우유팩요? 내가 조금 전에 쓰레기통에 던진 것 같은데. 아, 여기 있어요. 민호는 쓰레기들 사이에서 우유팩을 찾아 엄마에게 가져갔어요. 엄마는 우유팩 여러 개를 줄줄이 세운 다음 삐죽삐죽 튀어나온 부분을 잘랐어요. 그리고 예쁜 포장지로 우유팩을 하나하나 감싼 뒤 풀로 우유팩들을 이어 붙였어요. 순식간에 칸칸칸이 나는 멋진 정리함이 만들어졌지요. 엄마는 정리함을 만든 다음 민호와 성우를 데리고 쓰레기장으로 갔어요. 얘들아, 종이는 종이끼리, 유리병은 유리병끼리, 깡통은 깡통끼리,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버려야 한단다. 신문둥이는 다른 신문지들과 함께 묶여 종이가 가득 담긴 통에 탈싹 버려졌어요. 병구는 유리병이 가득 담긴 통에, 깡구는 깡통이 가득 담긴 통에 땡그랑 버려졌어요. 페트도리는 플라스틱이 가득 담긴 통에 툭 버려졌지요.
이윽고 커다란 트럭이 오더니 아저씨들이 쓰레기들을 트럭에 싣기 시작했어요. 쓰레기들은 커다란 트럭에 실려 마당이 넓은 집으로 옮겨졌어요. 그곳에서 다시 깡통은 깡통끼리, 유리병은 유리병끼리, 종이는 종이끼리 저마다 다른 트럭에 실려 커다란 공장으로 갔어요. 그리고 플라스틱은 페트병과 그 밖의 다른 플라스틱으로 나뉘어 저마다 다른 공장으로 갔지요. 깡구는 깡통들과 함께 공장으로 옮겨졌어요. 깡구와 깡통들은 기다란 기계에 실려 올라가 알루미늄과 철로 나누어졌어요. 그리고 커다란 기계에서 눌러졌어요. 커다란 철 덩어리가 된 깡구와 깡통들은 뜨거운 통에서 녹여진 뒤 틀에 부어져 식혀졌지요. 병구는 유리병들과 함께 공장으로 옮겨졌어요. 사람들은 깨끗한 유리병들을 골라내었어요. 병구처럼 금이 가거나 깨진 유리병들은 커다란 기계로 옮겨져 잘게 부수어졌어요. 잘게 부서진 병구와 유리병들은 뜨거운 통에서 녹여진 뒤 여러 가지 모양의 틀에 부어져 식혀졌어요. 페트도리는 페트병들과 함께 공장으로 옮겨졌어요. 사람들은 페트도리와 페트병들을 납작하게 눌러 작게 만들었어요. 그런 다음에 커다란 기계에 넣어서 잘게 부숴졌지요. 잘게 부서진 페트도리와 페트병들은 뜨거운 통에서 녹여진 뒤 틀에 부어져 식혀졌어요.
신문둥이는 종이들과 함께 공장으로 옮겨졌어요. 사람들은 신문둥이와 종이들을 커다란 통에 넣었어요. 그런 다음 끈적끈적한 펄프로 만들었지요. 펄프는 납작하게 말려서 다시 종이가 되었어요. 깡구는 실로폰, 페트도리는 베개, 신문둥이는 공책으로 만들어졌어요. 병구는 꽃병, 그리고 커다란 가게에 진열되었어요. 실로폰과 꽃병, 베개와 공책은 이내 사람들의 장바구니에 담겨졌지요. 공책과 색연필이 어떤 차례로 놓여 있을까요? 공책, 공책, 색연필, 공책, 색연필 차례로 놓여 있지요. 컵과 접시는 어떤 차례로 놓여 있을까? 컵, 컵, 접시, 접시, 컵, 접시, 접시, 컵, 접시, 접시 차례로 놓여 있지? 실로폰과 꽃병, 베개와 공책은 저마다 다른 집으로 갔어요. 이 다음에는 무엇으로 다시 만들어질까? 헤어진 친구들이랑 또 만나면 좋겠다. 실로폰과 꽃병, 베개와 공책은 다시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헤어졌답니다. 어린이 여러분, 구독, 좋아요 주세요. 재미있었죠?